여기 수달 그거.
수달공원이야?
아, 여기 표지판.
여기 수달생태공원이래요. 콩이 데리고 왔는데. 콩, 수달 보러 가자, 수달. 어?
어, 수달 보이나?
콩, 수달 보러 가자. 저 안쪽으로 가는 길이 있던데, 엄마?
어, 저쪽 안에 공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.
와, 좋다.
가보자.
와, 날씨도 좋고. 오. <laughs> 수달, 수달, 콩, 수달 때리면 안 돼. 알겠지? 와, 날씨 진짜 좋다. 와. 여기 강아지 데리고 한번 놀러 와보세요. 수달공원. 우와, 날씨 봐. <laughs> 콩이 좋아한다.
음, 깜깜하네.
어. 어, 이건 나무가 있네.
딱 산책하기 좋다.
콩, 그치?
맛있게 많지?
콩, 기분 좋지? 또, 또 뒹굴뒹굴 하려고.
<laughs>
<laughs> 아이, 좋아.
기분이 좋아.
<laughs>
아이, 기분 좋아.
난리 났다. 콩, 나중에 집에서 보자. <laughs> 목욕해야지. 이야. <laughs> 다행이다.
어, 기분 엄청 좋은갑다.
좋아해서 다행이다.
어.
아, 여기 되게 좋다요. 가끔씩 마-, 많이 와야겠는데?
응. 산책하기 좋지. 어? 어, 목련인 줄 알았다. 뭐, 목련. 서?
소나무?
소나무?
우와, 와, 이것 봐봐. 예쁘게 보인다.
꽃이 이쁘다, 야.
어. 와. 수달은 안 보이는데?
그래. 어, 수달 한번 찾아봐라.
콩, 수달 냄새 맡아봐봐. <laughs>
어?
어, 저기 수달 있네. <laughs> 모형 수달 있네.
어, 저 수달 있네. 수달 찾으러 가볼까?
뭘 또 찾았어?
아,
뭐라 적혔어?
일급, 일급수 물에서 사는, 어, 아닌가? 멸종위기 일 급 지정된 동물이래.
아,
여기서 살고 있다. <laughs> 수달 저기 한 마리 있네.
가보자. 와, 정말 징그러워 난리다. <laughs> 어, 징그러.
<laughs> 수달은 관심 없다.
아, 콩아, 좀 징그러.
좋다, 좋다, 콩이. 난리다, 난리. 니는 관심 없지? 수달. <laughs> 어.
여기서 풀어줘도 될 것 같다. 어째 콩아 있어봐. <laughs> 콩아 존나 기분이. 아?
아이, 좋아.
아이 좋아, 아이 좋아.
<laughs> 아이, 좋아. 콩아, 으, 콩아, 지렁이 있다. 어. 야, 야, 지렁이, 에.
아이고.
콩아, 야, 지렁이 또 어떻게 찾아가지고. 콩 가자.
가자, 가자.
누가 지렁이 킬러 아닐까? 헐러.
가자, 가자.
으, 으, 그거 아니야. 가자. 그거 아니야, 아니야. 야, 지렁이 그만 좀 해라. 아, 지렁이 냄새 나잖아, 콩아.
콩아.
아, 콩아, 그만, 그만. 그만. 콩아, 그만, 그만. 지렁이 그만. 콩아, 그만. <laughs> 콩아, 그만해. 가자. 콩 가자. 콩 간다.
콩 간다.
아, 이제 그만하네.
왜 띵구나 했다.
어, 아, 진짜.